위를 여기에 가서 넣었다가 이쪽 아래로 내려가면 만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그때쯤 이미 이쪽 먹었을라. 아니, 고프도 빠졌네.
지금 아직 두 팀 더 있기 때문에 contact된 것만 해도 약간 긴장.
그러면 그냥 이쪽을 먹고 외곽으로 빠지죠.
아까 그 해모팀 만나면은 제가 좀
앞에 contact 헤로, 그 아까 그 해머예요, 해머.
신발 한번 바꿀게요.
예.
저 살짝. 5초.
네. 오케이, 오케이.
5초, 5초, 5초.
들어와요, 들어와요. 조심.
다 피했어요.
오케이, 확인. 얘 healer 안 와요.
healer 없는 것 같은데?
Healer 없다, healer 없다, healer 없다, healer 없다. 이거 another, another, another. 얘 잡고, 얘 잡고 위로 쭉,
응. 집중, 집중,
저 신발
얘 잡고 위로 쭉, 위로 쭉,
집중.
한번 바꿀게요.
위로 쭉, 위로 쭉.
잠깐만.
이거 위로 쭉 오셔야 돼요. 예, 쟤네 지금 저희 저 다리.
예. 못 가요, 못 가요, 못 가요. 예, 집중. 올 거예요.
이거 포지션 분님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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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대장간 있어요. 대장간.
대장간이랑 뭐, 오케이, 오케이.
저 대장간 그 침묵이요. 대장간 침묵.
저 침묵 걸렸어요?
그 healer 짤, healer 짤, healer 짤, 상대 healer 짤, 상대 healer 짤.
healer 컷, healer 컷. 여기, 여기, 여기. 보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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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호 먼저.
보속박, 보속박.
아, 잠깐만. 대장간.
오케이. 이거 신발, 이거 속박, 속박, 속박. 얘 못 도망가 이제.
오케이, nice.
잡았죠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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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고 하다 보면 끝날 것 같아요.
좋습니다.
제가 요거 looting 할게요.
예.
제가 이제 looting 할게요. 지금 잡고 있는 애.
제가 뒤에 있는 거 먹을게요.